응.
아,
네 번부터 갈게요.
5번 들어가자.
아까.
오,
아, 가자, 가자.
맞아.
5번 갈게, 5번. 신속 쓰지 마.
몇 번?
5번, 5번.
5번 깼어요.
이거 충이 없다.
예, 공절 걸렸어요.
오케이.
5번 집이야. 아, 죽었구나.
1번 가는 중. 1번 까야 돼.
음.
오케이. 5번 일어났고.
다이.
그거 있다.
6번 쏘네?
오케이.
오, 뭐야?
힐 줘. 전보 나이스.
와, 나 큰일 날 뻔했다.
와, 전보사였다.
<laughs> 피가 별로 없으셨나 보다. 얘 뭐야? 얘 살아있었네.
한 번만.
잠깐만. 1만 더.
아, 뭐야? 검성들 많이 살아있구만.
2명 서.
죽였는데?
아.
오, 큰일 날 뻔했네. 나 몰랐네, 살아있는 거.
예.
징이다, 안 바뀌었어.
뭐야?
일어나면 젤리 다 드세요.
난 내가 하면서.
젤리 다 드세요. 일어나자마자.
그거 행정관 드셔주세요, 소원님.
3번한테 저거 없어졌나 보네? 1벌?
없어졌어요. 5분 지나서.
음, 오래됐구나.
예. 40분 시작이니까.
응, 응, 맞네. 어, 맞아. 없어진 것 같아.
아니, 점수는 근데 왜 이래? <laughs>
<clears throat>
점수?
싸움 이긴 거 아니었어? <gasps> 많이 모인다요.
세 마리, 세 마리.
콩 빠졌어요.
잠깐만.
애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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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애들 어디냐?
아, 저 주포네?
아, 얘 잡아야 된다. 잡아.
쟤네 길.
잡아.
야, 쟤는 조금 먹고 있어.
통은?
아,
왜?
받을까? 잡자. 애매하긴 하다.
아, 1분 되긴 하네.
어.
아, 그럼 줘. 지금 줘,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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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것도 먹어버릴까, 여기?
이동장치 하나 남는 거.
수류만 까고 이동하자. 수류만 까고 함장실 쪽으로 온다, 얘네. 여기서 정비해야 돼.
검성 하나 까고 치우 까자.
어떻게 눈 아파 땡길까요?
예. 네, 그러셔도 돼요.
젤리 먹었는데. 예, 오케이.
땡기로.
오케이. 아, 이런 개새끼가.
<laughs> 됐다, 됐다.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풀렸다, 풀렸다.
처음에 뛰어오는 거,
얘네 형 균 오거든?
예.
형 균 오거든, 얘네?
처음에 뛰어오는 거 포획 좀 빨아주세요.
처음에 뛰는 거, 나포 땡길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오케이. 오, 씨발, 나다, 이거.
2번이야, 2번.
2번.
나포
나이스.
공돌 올렸어요?
오, 나포 좋다.
5번.
어이,
죽었어.
쟤네도 나보다.
나 1초? 생자 1초? 제발. 아, 생자 1초.
나 소보 해볼게, 제. 맞는다, 나.
3번, 2번, 네,
2번 가요, 2번.
2번 없어.
네, 3번.
네, 3번,
3번.
어.
4번.
4번 발광 뚫려 3번 꾹, 깡.
네.
네. 5번 가자, 형.
나 도는 중, 도는 중.
5번 이거 까버리자.
1번 깡 중이요, 1번.
네.
나 침묵이야?
5번이에요, 5번.
침묵?
1번 가자, 그냥.
오케이. 검성 하나면 돼, 뭐.
응.
넉백.
수훈이 그냥 점사 해주세요.
예. 막 전보만, 처음에 전보만 놓고 같이 점사하고.
네.
네, 아니, 뒤에. 제가 치유 쳐달라고 했었는데,
예, 예. <clears throat>
어디로 갈까요?
좀 애매하다, 지금 시간이.
우리 주포나 먹든가. 아니, 강화, 강화.
일로 가자, 그럼. 중앙 쪽으로.
아, 진짜 생자 1초 너무 아쉽다. 폭 날렸어.
앞에 있다, 애들.
나 신속대.
들어가 버리죠?
응.
초반에
아이, 뭐야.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줄 길어, 길어요.
어,
알아, 알아. 팔빵만 하려고.
1번 땡길게요.
아니, 아직.
1번.
아.
나이스. 몇 번?
4번 가자.
1번 전보.
응.
5번 집변.
다시 5번.
악마지롱님 추천 감사합니다.
5번 가.
5번 집변.
와, 죽겠나? 나 일단 돌아볼게.
네.
그런 곳인데.
4번. 2번 갈게요.
음.
전포에
2번.
1번 타고 왔다. 나도 타고 올게, 그냥.
1번.
돌아요.
나 타고 온다.
응.
2번 개피.
3번.
어?
네.
<clears throat>
우린 없어? 잘못 탔구나.
없네? 하나밖에 없던데? 내가 잘못 본 건가?
오른쪽에 뭐 하나 있어?
아, 여기 거는 가운데 거는 시간 돼야 된다.
아, 그래?
전에 타고 왔는데?
일로 일로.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부활 받은 거 같은데? 아닌가?
그런가? 몰라. 제대로 못 봤어.
타고 온 거 같던데?
<clears throat>
뭐 또 있었나 옆에?
돌려놓은 거 지금 온 거 아니야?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한번 한선?
예.
이번에 얘네가 타는지 안 타는지 보면 알겠지.
이거 애들 안 나게 조심해서.
뭔가 1번이 풀피였어 중간에 옷 왔을 때.
그지.
피가 많았어.
타고 온 느낌이네.
아, 그럼 타고 왔더라도 풀피는 아니다. 뭐지?
타고 오면 풀피지.
타고 오면 풀피지. 뭔 소리야? <laughs>
어? 타고 오면 풀피야?
당연하지.
일어나면 풀피지.
아, 그럼 타고 왔다.
어, 왔다 왔다. 타고 왔네 지금도.
어, 개쩌노. 어떻게 타고 왔노?
있나봐. 내가 못 봤나봐.
쉽게 4번.
<laughs>
일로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어.
더 더 더 뒤로.
<clears throat>
여기 애들 조심.
야, 이 싸움 이겨야 된다 이거. 술을 먹어야 된다 우리.
좀 더 뺄까?
삼보 뭐 있어?
아, 좀 더
온다 온다.
어, 없어요.
빼자 이거. 좀 더 빼자.
응. 은기는 뭐 있어? 어, 이번에 줘.
<clears throat>
이거 좁은 데서 싸움 불리하긴 해.
아, 여기까지 데리고 올라와. 다 올라와. 5배드 나면은 들어가고.
저 전부 올라왔어요.
응?
정령님 <clears throat> 정령님 살릴게요.
하나 애드 나긴 했는데
네. 그러면 수호님 올려놔.
잠깐.
여기서 딱 싸우지.
차단은?
그냥 선으로 주고 안 주면 안 되나요? 그 전보? 맞는 사람 주면 될 것 같은데.
예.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거의 다 정령님 점사해버리더라고요, 처음에.
네.
<clears throat> 많은 사람 드릴게요.
네.
선전보 아니고.
네, 그냥 검성 중에 주세요. 왜냐면 정령 어차피 못 버티고 수호님까지 죽어버리니까 그냥 검성 중에 주세요.
네, 예, 맞아요. 예.
네, 오케이.
아, 우리 수장인데?
그 3번 다시 살아나면서 굴릴 생각하면 되고.
후속?
가자, 몇 번?
2번?
악공절?
2번?
악공절 5번.
나이스.
2번 가요, 그냥?
5번 가자. 5번.
네.
5번?
오케이, 가는 중.
다시 1번?
형, 나 돌아요?
송충이 전보? 전보?
오케이.
3번 가자. 3번 딸이야.
어, 뭐야.
4번? 4번?
아, 실명 존나 터지네. 누구 거냐, 이거.
4번,
6번 가요. 6번 이거. 5번?
수 실명 개 터진다. 개빡친다. 정리해버릴까, 이거. 아, 저기 먹어야지.
가자 가자. 아, 이거 먹자 먹어. <clears throat>
거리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여기도 바로 타고 올게, 일단. 빠르게 정의법사 까고 수로 까고.
나 이거 빠져 있을게 미리. 얘들 떼야 된다. 빨리 와.
왔어요.
가자, 가자.
어?
됐다 됐다 됐어.
<clears throat> 신속 20초.
전보도 40초예요. 조심.
불특수장호한테 하고
이쪽에 있어. 앞에 없네.
아,
난 싸워도 돼.
가자.
편에 15초.
나 오늘 전보도 올 것 같아.
오네.
나
올릴게요, 저. 바로 오네.
우선 가까운 거부터.
네.
이번에.
온다?
1번 포획으로 한번 하자.
아니, 거기서 포획 빨지 마시고, 아, 오케이. 1번.
죽긴 죽어 얘도.
아, 공절?
5번 가요, 그냥. 5번 가자.
형님 그냥 맡기래요. 선생님 전보?
아, 죽어.
아이고.
4번 가자요. 오케이. 그냥 2번 가요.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넣은 거 같아.
나 침묵.
아 제발 좀.
5번 가자.
1번 다시 뛰어오는 중.
5, 5, 5. 5 봐야 돼.
침묵 타고. 3번 넉백.
한번 포해.
1번 오는 중. 오, 은기 잘했다. 1번 왔어. 방결 넣어줄게.
<clears throat> 소님, 만약에 저희 이렇게 포지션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포획 빨 때 앞에서 빨지 마시고 옆에서 빨아주시면은 힐 못 받고 저희가 죽일 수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이렇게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정리할까 얘?
이거 잡자, 대장.
이거 좀 신경 쓰인다.
여기 대역 빠졌고.
주변 받았어.
음,
아, 근데 약간 주변이 저항난 것 같은데.
한포 한손.
예, 감사합니다. 저항났네.
여기 한 장 진행한다.
앞으로 가자 우리.
아니다 아니야. 저기 각 전투에 있어. 전투에. 이동장 찍겠네.
이동장치 만들고 아마 올라고 하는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 2시 반에 잠금을 하네요, 빨리.
이거 하고 빨리 K 하러 가야 돼.
음.
뭐 때문에 일찍 하지?
어떻게 쟤네는 우리한테 오고 있었나 보다?
3시간이나 일찍.
빠져서.
다시 뒤로 갔나 보다. 일로 가서 우리가 뒤로 덮치기 어떤데?
우리 근데 열쇠는 있어?
나이스. 이거 안 잡았는데? 뭐야?
이거 안 잡았어.
아니야, 만든 거야.
아, 저거 잡았구나.
왼쪽 거 만들었잖아.
어.
바뀌었어.
아니, 그거 때리신 거야?
어,
아, 뒤에. 야, 이 중앙에서 싸우자, 그럼.
아, 왔던 길 가자.
여기로 오네.
여기로 오고 있는 거야?
음, 나 뭐 없다.
아, 여기로 오고 있어.
음, 말코
4번부터 가자, 이번에. 4번.
갈까?
가도 된다. 말코 받고 바로 가자. 가자.
4, 5 가자. 가자.
한번 열, 한번 굴렸고.
나이스. 5번 갈게.
저는 살렸어요?
전부 나이스.
한번 사주시.
우와.
아, 시선 먹는 거 너무 세게 맞.
같이 죽었다.
여기 전부야, 형.
1번.
1부활 있어.
2번 가자, 2번.
죽겠다, 나. 에이.
2번이에요.
내가 살짝 빼볼게. 부활해봐. 어, 나 버틸게.
나 부활했어.
음,
뭐야, 안 되겠다.
하나 넉백시.
이건 안 돼.
누구 주고 전보사 하신 거지?
저 주고, 저 주고.
한번.
검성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근데 금방은 아,
<clears throat> 아니, 그냥 주지 마세요. 그냥 원래 죽어도 돼요, 정령은.
예.
죽어야지 더 편한 경우도 많아서 안 주는 게 좋아요. 수호님도 프리딜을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저희가 그러면 2명 입고 시작하는 거라.
일단 대기, 대기. 왼쪽부터 해야 된다, 우리.
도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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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핑.
오멘, 오멘. 버프 받고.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어디 있을까?
얘네 위에였어.
들어갔네. 이거 뒤로 덮치자. 뒤로 따라가자.
이거 늦을 수도 있겠다. 이거 신장 까면 죽는다. 이거 끝난다.
이거 올라갔구나.
까면 깐다 저거 충분히.
그러게, 피 잘 달던데.
근데 점수는 안 돼, 이거.
음.
점수가 왜 안 돼?
우리가 지금 도착할 시간이 돼서 점수는 되는데 수로까지 까야 돼서
딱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온다.
우리가 뒤에서 덮쳐버리면.
나 이번에 다 돼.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는 싸움이다.
음,
이거 형 이번에 처음에 건가 좀 해야 될 듯. 균 없을 때 우리가 가자. <clears throat>
음.
1번 가자, 그럼.
바로 땡겨주세요.
1번?
지금 거의,
2번, 바로 2번.
그냥 치는 거 아니에요? 그 뒤로 빠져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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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알았어.
그냥 싸워, 싸워.
<clears throat>
3번 들어가도 돼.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5번?
공절.
5번, 5번 아니야.
풀렸어.
나이스.
4번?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냥 가까운 거 아무거나.
멀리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이거 언제든지 함장을 깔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끝내버리자, 우리가.
거리가 너무 멉니다.
우리가 함장 점사하고 끝내버리자. 뭐 어디 갔어?
뭐야, 이 사람.
뭐야?
<laughs>
아, 근데 얘네도 올 시간 되나?
넘어갔구나.
아니야, 근데 이거 까면 시간 충분해.
바로 바로 갈까요?
3장만 방향 치지 마세요.
빡딜하고 함장만, 함장만. 수르 박는 거 노노. 수고하셨습니다.
응? <clears throat>
돼지공개 스킬 올려.
아니, 3번은 그거 원딜이 왜 앞에 붙어있는데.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